자, 나머지 정리 문제입니다. 항상 시작은 a는 bq 플러스 r로 쓰는 게 시작이죠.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에 플러스 ax 더하기 4를 x 빼기 1로 나누게 되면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1입니다. 이렇게 쭉 쓸 수 있어요. 그리고 나서 항상 해왔던 것처럼 양변에 1을 대입하게 되면 여기다 1 대입하시면 어떻게 됩니까? 1, 3 플러스 a네요. 우변은 1이 남겠죠. 그래서 a 값이 마이너스 2라는 것을 금방 구해낼 수 있겠죠. 그리고 나서 이 식을 다시 한번 써보게 되면 x세제곱 2x제곱에 마이너스 2x 더하기 4 이렇게 쓸 수 있고요. 이때 지금 qx를 x 빼기 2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 이렇게 물어봤는데 지금 보니까 이 qx를 x 빼기 2로 나누었다라고 이렇게 물어보게 되면 우리 나머지 정리에 의하면 결국 물어보는 게 q2라는 걸 알 수 있죠. Qx라는 다항식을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구하시오 그러면은 qx에다가 2 대입한다라는 게 나머지 정리잖아. 아, 그러면 우리 아까 이 위에 있던 식 있잖아. 이거 다시 한번 써볼게요. 이 식을 그대로 재활용해도 되겠어요. 재활용한다는 거 무슨 말인지 알죠? A 자리에 마이너스 2 대입해서 다시 한번 쓴 다음에 여기서 Q2를 찾는 거야. 양변에 2를 대입하면 찾을 수 있을 것 같아. 여기다 2 대입할게요. 그럼 8 빼기 8 마이너스 4 플러스 4니까 0이네요. 네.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됩니까? 2 대입하면 Q2가 되죠? 플러스 1이 되어서 2 대입하면 맞습니까? A값 마이너스 2고요. 네, 맞죠? 지금 x 빼기 1로 나눴을 땐 몫이 QX다. 양변에 1 대입하면 3 플러스 A가 1, A는 마이너스 2. 네, 맞네요. Q2의 값은 마이너스 1이다 라고 이렇게 금방 구해낼 수가 있겠습니다.